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오늘이 이 종목에 대한 열한 번째 종목점검 영상인데 그만큼 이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믿음에 보답하는 모습을 차트로 보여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사실 너무 많이 언급드려서 저희 회원님들이나 구독자분들께는 죄송할 정도예요. 이 종목은. 일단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삼십 분 현재 마이너스 삼 점 이공에서 삼 점 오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면서 하락권에 있는데 저는 크게 개의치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음, 이번에 또 하나 어제였죠? 블록딜 이슈가 또 한 번 나왔죠. 이것 때문에 또 한 번 이렇게 점검 영상을 찍는 건데 이전에 이때였죠. 사, 사월 일일 날 싱가포르 국부펀드인 테마섹 아이온 인베스트죠. 아이온 인베스트의 블록딜 이슈가 나오면서 블록딜이 뭔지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블록딜이 처음도 아니었고 이전 블록딜과의 배경, 상황 등과는 다르다. 그때 주봉으로도 계속 말씀드렸죠. 상황과는 다르다. 그러니 어차피 이 종목 변동성의 매매 관점이 달라지지 않고 농사지을 종목으로 우린 바라보고 있으니 최악의 상황은 염두하되 당장은 뇌동매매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주요 주주인 원 에쿼티 파트너스, 아, 발음도 어려워요. 오이피라고 할게요. 오이피는 블록딜을 통해서 지분 삼백오십만 주 만주를 매각한다고 발표했죠. 블록딜이 뭔지는 여러분 이제 모두 다 아신다고 생각하고 대량으로 넘기는 조건으로 깎아서 디스카운트해서 넘긴다는 게 블록딜이고 이번에 얘네가 할인해주는 비율이 칠에서 구 퍼센트, 어제 종가가 팔만 사천사백 원이었으니까 거래 주가는 칠만 육천팔백 원에서 칠만 팔천오백 원인데 여전히 이 거래 주가보다도 지금 현재가는 높죠. 아무리 뭐 블록딜 이슈가 반영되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팔만 이천 원이 넘습니다. 네, 자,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자고요. 블록딜이 이번이 처음인가요? 아닙니다. 불과 며칠 전이었나요? 사월 일일에도 있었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 지나서 이천십팔 년도 이때 초였죠? 일월, 사, 이월 이때도 삼천이백억 원, 그리고 이때 이천십팔 년도 시월 이때도 사천이백억 원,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오월 이때도 사천억 원, 그리고 이때 이천십구 년도 시월 이때도 삼천억 원. 블록딜 이슈는 매번 있어 왔어요. 근데 상황이 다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는 공매도가 정점을 찍을 때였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대추세가 하방으로 움직였을 때요. 이때는 블록딜 이슈가 분명 투심을 흔들 만한 요소가 맞아요. 물론 지금도 맞겠지만 이때는 더 심각했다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주가가 추가 하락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는 거죠. 우리가 이 종목에 왜 집중했는지 그리고 왜 농사 지어야 하는지는 이젠 너무나도 잘 아시잖아요. 자, 다시 한번 짧게 보자고요. 어, 너무 많이 말씀드려서. 자, 실적 성장, 해외 매출, 이슈 메이킹, 공매도 금지 너무 많이 말씀드렸죠. 굳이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혹시 왜 이 종목에 집중하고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이전에 정말 많이 셀트리온 헬스케어 언급드렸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지난 셀트리온 헬스, 셀트리온 헬스케어 영상 한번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자세하게 언급드렸습니다. 한번 시간 되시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에 원 에쿼티 파트너스, 아, 오이피라고 할게요. 짧게. 이 오이피의 블록들이 이제 달려나가기 시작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발목을 잡을 만한 일인가? 이걸 생각해야죠. 자, 아, 이거 또 설명할 수밖에 없네요. 실적, 실적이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까? 지금 램시마, 허주마, 트룩시마 이건 소비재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치료제입니다. 치료제는 소비재가 될 수 없습니다. 필요하다면 써야 하는 의학용 필수제라고 생각하라 말씀드렸고 그렇게 생각하세요. 작년에 매출 일조, 이거 놀랍지 않다. 시장은 이미 예측하고 이미 주가에 선 반영한 부분이 있다. 이제 이 매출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기준이고 이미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실적을 통해서 기업의 가치가 value up 되었다는 것은 증명되었다. 여러분도 다들 잘 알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럼 두 번째, 해외 매출이 둔화되고 있을까요? 낮아지고 있을까요? 점유율이? 아무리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글로벌 경기가 최악을 지금 치닫는다고 해도 여전히 유럽과 특히 우리가 주목하는 북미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코로나십구로 미국 시장의 파이가 줄어들었다? 그건 티비나 옷이나 이러한 소비재고요. 반대로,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헬스, 미국 헬스케어 산업의 집중 투자도 지금 논의되고 있는 시점이고 자가 면역 치료 시장의 관심도는 오히려 더 높아질 거라 보는 게 맞겠죠. 자, 세 번째 이슈 메이킹. 여러분, 서정진 회장이 있는 한 이 종목 절대 심심하진 않을 종목이라 했습니다. 헬스케어뿐만 아니라 제약, 셀트리온 자체 또 마찬가지고요. 삼사병이니 코로나 삼사병 언제든 꺼내먹을 수 있는 재료죠. 코로나십구 여전히 진행 중인 테마고 재료죠. 굳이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금지.
구월까지 공매도는 금지되는 거 다들 아시죠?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듯이 공매도 금지로 인해서 코스닥에서 에이치엘비 다음으로 대차잔고가 많은 종목이 셀트리온 헬스케어라 말씀드렸어요. 시장 조성자인 기관의 공매도는 여전히 유효하지만 이 종목의 상승 모멘텀을 우리만 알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모두 다 알고 있죠. 그렇다면 이 종목 공매 세력이 걸어둔 단가, 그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아래로 가겠습니까? 위로 가겠습니까? 이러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은 대차잔고 상환을 통해서 공매 세력도 손해를 축소해야 한다고 확신했고 여러분한테 그렇게 말씀드렸죠. 이번에 블록딜 이슈도 어떻게 보면 현금화 작업이지 않습니까? 현금화 이후에 대차 상환을 하기 위한 과정으로 보는 시각도 있는데 이는 뭐 확인된 일이 없으니 뭐 그저 추측으로 남기기라도 하더라도 어찌되었든 지금 이 종목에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포인트 중 단 하나라도 어그러진 게 있나요? 없습니다. 오히려 블록딜을 통해서 언제 쏟아질지 모를 대량의 대, 매도 물량, 대기 물량이 오히려 해소가 되었다는 게 저는 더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어요. 즉, 저는 여전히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성장성에는 의심하지 않습니다. 물론 시장의 영향에 따라서 유연하게 대응도 필요하겠지만 종목을 바라보는 투자 관점은 전혀 달라지지가 않았습니다. 올해 테마섹 그리고 오이피, 예, 블록딜 단순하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이전의 블록딜 환경과는 상황이 다릅니다. 이전과는 달라요. 이때와는 달라요. 누군가 현금이 필요해서 차익 실현하고 어느 정도 비중 빼서 나간 물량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그 싸게 판 금액을 대량으로 누가 운이 좋아서 아싸, 아유 죄송합니다. 할인된 가격으로 얻었다고 생각하십시오. 이 종목의 성장성에 의심의 여지는 아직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수익 중이고 지금에 만족하지 않고 계속 갈 겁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 종목에 왜 집중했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회원님들과 구독자 여러분 모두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굳이 오늘 차트를 살펴볼 이유도 없죠. 여러분 블록딜 이슈 단순하게 넘, 넘어가십시오. 여기서 뇌동매매할 종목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 많으십니다. 그래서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네, 들어오시면 저희 매일 아침마다 여기 실시간 댓글 리딩을 통해서 무료 종목 리딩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만큼 일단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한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이렇게 장전의 시황부터 종목 추천까지 이루어지고 있고, 저희가 종목 추천 이후에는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함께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 보면 네, 다 안내해드리고 있고 오늘은 세 종목 나가서 두 종목 목표가 도달했고 한 종목 손절했네요. 그리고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하셔도 다양한 혜택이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